여러분, 오늘은 오월 중순에서부터 유월 초까지 세일하는 코스트코 품목들 한번 구경 가보실게요. 그럼 가보실까요? 처음 들어가서 눈에 띈 게 바로 이 칼 세트예요. 가격도 저렴한데 종류도 다섯 가지나 되고 정말 가성비가 좋은 제품 같더라고요. 이때 갔을 때 구매를 안 했는데 영상 편집하면서 보니까 하나 구매를 해야겠더라고요. 리뷰 영상 한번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여름 시즌이어서 그런지 물놀이, 캠핑 이런 제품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어, 아이스박스가 나와 있는데 용량도 크고 또 세일도 하고 있어서 필요하신 분들 한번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안에 보시면 내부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큰 용량의 아이스박스 필요하셨던 분들 코스트코 세일 기간 때 한번 구매해보세요. 그리고 이건 물놀이 할 때 있으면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수영장 위에 이렇게 둥둥 떠 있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의자인데 하나 갖고 있으면 요긴하게 쓸 수 있겠더라고요, 여름에. 혹시 수영장이나 뭐 이런 데 갈 일 있으신 분들 한번 참고해보세요. 이것도 여름에 물놀이 할 때 있으면 좋을 아이템이에요. 아까 거는 의자였다면 이건 이렇게 팔에 껴서 둥둥 끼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퐁신퐁신 하더라고요. 텀블러도 지금 세일을 하고 있어요. 텀블러도 너무 자주 오래 사용하면 좋지 않다고 하는데 세일할 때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온하고 보냉이 잘 되는 아이템이라고 써져 있네요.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게 이제 캠핑용이라면 이거는 약간 장 보러 갈 때라든지 이렇게 뭐 잠깐 나갈 때 아이스 팩 같은 거 넣어서 아이스크림이나 음료수 넣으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수영장 갈 때 간단하게 들고 나가면 좋을 그런 아이스백이에요. 이것도 하나 집에 갖고 있으면 유용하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코스트코에서 자주 세일하는 제품 중에 하나인 닌자 믹서기가 지금 또 세일에 들어갔더라고요. 여름에 아무래도 갈린 음식들, 스무디 같은 거 많이 먹어서 그런지 세일템에 이번에 들어가 있나 봐요. 필요하신 분들 참고해주세요. 요 에어프라이어 정말 신박하더라고요. 어, 두 가지를 한 번에 할 수 있게 이렇게 나눠져 있는 그런 에어프라이어인데 필요하신 분들 세일할 때 구매해보세요. 밖에서 사 먹는 느낌의 스무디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바이타믹스 추천드릴게요. 지금 마침 세일하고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요 신박한 컨테이너도 이번에 세일에 들어갔네요. 이거는 과일이나 채소 이런 걸 씻어서 담아놓으면 이 밑으로 물기가 빠지는 그런 컨테이너예요. 혹시 이렇게 짓물러지는 거 싫어하셨던 분들, 뭐 물기 빠지는 거 걱정하셨던 분들 요거 한번 세일하고 있으니까 구매해보셔서 사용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유리 컨테이너가 지금 또 세일에 들어갔는데 가성비템으로도 좋고, 어, 그리고 제품도 가짓수도 다섯 개나 들어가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도가 높아요.
아침에 먹기 좋은 American breakfast 소세지 하나 추천드릴게요. 아침에 스크램블 에그랑 같이 먹어도 맛이 있고 김밥 쌀 때 넣어줘도 너무 간편하고 좋더라고요. 냉동실에 하나쯤 이런 소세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코스트코 가면 꼭 구매하는 두부가 마침 또 세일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네 팩에 사구구니까 이건 무조건 사야 돼요, 여러분. 두부 많이 드시는 분들 코스트코 세일할 때 한번 드셔보세요. 클로락스도 참 여기저기 많이 사용을 하는데 저희 집은 보통 이제 화장실 청소할 때 좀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인데 또 세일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필요하신 분들 이번 기회에 세일할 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세일을 너무 자주 해서 저의 세일템 영상에 자주자주 등장을 하는데 그래도 세일하니까 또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 제가 항상 영상에 담아놓고 있어요. 저는 이번에도 걸레질 때 아주 유용한 이 제품을 또 세일을 하고 있어서 또 쟁여놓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여름에 자동차 꿉꿉한 냄새 싫은데 요 차양제가 세일을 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fresh 향이 좋더라고요. 캠핑 많이 가니까 일회용 용품 필요하시잖아요. 또 마침 코스트코에서 그런 마음을 알고 또 이렇게 세일에 들어갔네요. 저도 이번에 하나 구매해서 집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스핀드리프트가 세일에 들어갔어요. 인공 감미료와 인공 색소 없이 탄산수와 과즙만 들어가 몸에 좋은 탄산수 드시고 싶은 분들 이거 꼭 드셔보세요. 이 윙 정말 맛있잖아요, 여러분. 특히 이 sweet하고 chipotle 바비큐 맛이 정말 맛이 있거든요. 이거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에 넣고 드시면 맛있는데 세일하니까 꼭꼭 사서 드셔보세요. 맥주랑 짱이에요. 비비고에서 나온 불고기 만두 정말 맛있잖아요. 살짝 좀 짜긴 한데 그래도 분식 먹을 때 같이 이렇게 구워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혹시 이 커피 드셔보신 분 계실까요? 이 커피는 굉장히 부드럽고 살짝 달달하면서 그리고 많이 강하지 않은 커피의 향을 갖고 있는 그런 라떼예요. 몇 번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낱개로 사면 좀 비싼데 코스트코에서 마침 세일을 하고 있어요. 요 아보카도 오일 스프레이형으로 된 거 사용하시는 분들 꽤 계실 것 같은데 지금 마침 세일을 하고 있네요. 어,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일 것 같아요. 여름에 또 나초칩에 살사 찍어 먹는 그런 맛이 또 있잖아요, 여러분. 이 살사가 좀 짭조름하긴 한데 그래도 들어가 있는 재료가 괜찮고 양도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침 세일하고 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코스트코에서 또 자주 세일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요 생리대인데 어, 여러 라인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은 바로 요 퓨어 코튼 제품이에요. 향도 없고 표백제를 사용하지 않아서 조금 더 안심이 되는 그런 생리대여서 세일할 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밖에도 같은 회사에서 나왔지만 다른 라인의 생리대도 세일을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용도에 따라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종종 한국 화장품이 나오기는 하는데 지금 보니까 여기 빌리프에서 나온 수분크림이 나와 있더라고요. 세일품으로. 저번에 봤을 때는 안 했는데 이번엔 세일을 해서 저도 하나 구매를 해봤어요. 정말 수분감 촉촉해서 굉장히 여름에 쓰기 좋겠더라고요. 코코넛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과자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이거 정말 맛있거든요. 아메리카노나 우유랑 먹으면 그게 또 그렇게 맛있어요, 여러분. 바삭바삭한데 또 이 코코넛 향이 나서 더 맛있더라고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은 너무 달아요. 영상 속에 나오는 제품들은 오월 중순에서 유월 십일일까지 세일하는 제품들이 많았어요. 어, 그 전에 가시는 분들 계시면 참고하셔서 득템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오월 말에도 세일을 시작을 하는데 제가 또 가서 세일템 눈여겨보고 좋은 아이템 있으면 어, 영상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좋은 쇼핑하시고 득템하세요. 안녕!